야, R O O F? 루프인지 뭐 미친년인지 모르겠는데 스머프인지 자꾸 댓글 달지 마. 어? 야, 공무원이 잘못을 해서 내가 민원을 제기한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걔가 나한테 민증 던지고 욕을 했는데 내가 개진상이라고? 뭔 개소리야? 어? 너 내 얘기 듣고 있긴 한 거야? 어? 야, 네가 뭐 댓글에다가 아, 아니 내가 언제부터 이 영상을 보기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야, 구독 취소해, 이 미친년아. 어? 야, 구독자 한 명이어도 난 상관없어. 너 같은 쓰레기 같은 년이 있을 바에는 그냥 어, 영상 다 삭제하는 게 낫지, 씨발년아. 어? 야, R O O F 댓글 달지 말라고, 이 씨발년아. 죽여버리기 전에. 어? 야, 너 그리고 내가 그냥 그거 캡처해서 사이버 수사대에 넣으면 되거든? 악플로? 근데 나 너무 귀찮아. 어? 경찰서 가기 귀찮다고. 그래서 그냥 저격하는 거거든? 네가 무슨 생각을 갖고 그러, 그딴 댓글을 달았는지 모르겠는데 네가 어디 가서 모르는 공무원한테 욕을 먹었다고 생각해봐. 너가 잘못도 안 했는데. 어? 상식적으로 그럴 수가 있냐? 어? 넌 도대체 뭐 대가리에 총 맞았냐? 응? 나는 그냥 너무 불친절하다. 어? 아니, 일 층까지 복사하러 갔다 오래. 근데 바로 복사 옆에 있는 거야. 그거 좀 해주면 안 되냐고 하니까 안 된다는 거야. 복사하는 데가 아니래. 응? 야, 너 같은 년이 있으니까 악플러들이 있는 거야. 응? 어? 앞뒤 상황 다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내가 거기 가서 복사해달라고 한 게 개진상 떤 거라고? 아, 그게 개진상 떤 거야? 너 개진상이 뭔지 모르냐? 어? 어떤 게 몰라? 개진상은 너 같은 애들이야, 너 같은 애들. 너를 얘기하는 거, 너 같은 애들. 상식이 없는 애들. 응? 그냥 무작정 댓글 그냥 안 좋게 다는 애들. 어, 그래서 막 설, 설, 설리나 구하라 같은 애들 불쌍하게 너네, 어, 너네 그 빡대가리로 악플 달아가지고 그 예쁜 애들이 죽은 거 아니야. 너 같은 년들 때문에. 어?
씨발 얼굴 까고 얘기하던가. 어? 그럴 자신도 없지? 아무것도 없지. 그냥 아무 생각이 없지. 그냥 문해지, 문해. 어? 이 문해하년아. 네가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는데 내가 봤을 때 여자야. 어? 댓글 달아놓은 싸가지 보니까. 나 서른다섯 살이고 네가 몇 살인지 모르겠는데 알 필요도 없고 관심도 없고 네가 나보다 어리든 많든 상관없어. 어? 근데 생각이 그렇게 짧으면 안 되지. 응? 그런 그딴 생각을 하고 있으면 댓글 달지 말고 네 혼자만 생각해, 이년아. 그 왜 댓글을 달고 있어, 씨발년아. 응? 내 영상에 함부로 댓글 달지 마, 너 같은 년들. 내가 선풀은 바라지도 않아. 악플은 달지 말라고. 어, 지저분해지니까. 응? 야, 또 악플 달아봐라이. 어, 나 사이버스도 갈 거니까. 마지막 경고야.